카촬죄는 이건 좀 마음의 병으로 인정이 돼요. 성도착증인 에프 육십오 코드 중에서 그 중에 세 번째인 관음증. 건강한 카촬죄를 포함하는 관음증은 이게 그 촬영을 당하고 있는 여성, 실제로는 남성이 관찰의 대상이 되기도 하지만 여자가 이제 관음증일 수도 있으니까. 근데 비율이 좀 낮아요. 통계상은 관음, 그러니까 자신이 관찰을 당하는지 모르는 여성을 상대로 그 여성이 옷을 벗는 거라든지 노출이 심한 야동을 본다, 그건 관음증이 아니에요. 그건 배우는 자신이 촬영되는 걸 알고 있잖아요. 자신이 촬영을 되는 걸 알고 있는 상대를 보는 것들은 오히려 흥분을 시키지 못하는 거니까. 그래서 옛날에 관음증 환자들은 어디 육교 밑에 명당 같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거기 가가지고서 몰래 쳐다보고 있고 힐끔거리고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아니면 이런 게 옛날에 관음증이었는데 요즘은 바뀌어가지고 요즘은 워낙에 카메라가 소형화되어 있고 핸드폰 있잖아요. 핸드폰. 그 고성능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는 핸드폰 다들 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옛날에 관음증은 쳐다보거나 뭐 이런 것들이었었는데 지금은 찍어요. 그래서 훔쳐보기의 패턴이 바뀐 거예요, 요즘은. 그래서 관음증에 맨눈으로 쳐다봤다, 그건 무례한 거, 범죄가 아니죠. 그거는 뭐 자기가 내놓고 다니는 건데 뭐. 근데 그거에 그치지 않고 집에다가 망원경을 설치해 가지고서 옆에 동의 사람을 보고 있다, 아니면은 내가 지금 치마 밑에 좀 짧은 치마를 입었다든지 아니면 좀 파인 옷을 입었는데 그거를 계속 쳐다보는 게 조금 성적으로 불쾌감을 느껴가지고 하지 말아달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보고 있어가지고 나를 좀 힘, 무섭게 만들었다, 그런 건 불안감 조성이라는 경범죄예요. 아주 심한 범죄가 아니에요. 제가 주로 다루는 거는 이 다음 경우예요. 근데 문제가 요즘은 카메라가 워낙에 발달했잖아요. 조그만 스파이캠, 뭐 bodycam 다 들고 다니고 전부 다 오즈모 들고 다니고 있고 액션캠 이런 것들, 핸드폰 카메라 얼마나 좋아. 그래서 카메라, 그 옛날에 그 디에스엘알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카메라와 비슷한 것들, 그렇게 해서 그런 촬영을 할 수 있는 카메라 등을 이용한 촬영죄라고 한 것들이 생긴 이유가, 이게 눈으로 보고서 끝내는 걸로 끝이지 않아요. 이거는 자료가 전산으로 남으니까. 그래서 카촬죄라고 하는 성범죄가 생긴 거고, 이게 많이 위험해요.